서울 명품 일 번지 명동. 그 중심에 최고의 종합검진 서비스를 자랑하는 병원이 있습니다. 최첨단 장비와 최적의 진료 시스템, 그리고 개인별 맞춤 검진 시스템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보다 정확히 관리해드립니다. 정확한 검진 판독, 우수한 전문 의료진, 고품격 의료 서비스까지 오직 당신의 건강과 활기찬 삶을 위한 건강관리 시스템에 참여해보세요. 검진과 질병관리를 한데 묶은 진정한 의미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을 위한 신개념 일 대일 맞춤 의료 서비스의 명소. 국내 최대 규모의 스마트 종합검진센터 서울중앙의료의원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여유 없는 시간으로 바쁘게 살고 계십니까? 검진 결과를 이해할 수 없어 마음이 무거우셨습니까? 당일 검진, 당일 결과 확인, 당일 치료까지. 서울중앙의료의원은 검진에서 치료까지 국내 최초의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종합검진과 종합클리닉, 그리고 국내 유명 대학병원과의 협력 진료를 통해 검진과 진단, 치료를 한 번에 할 수 있으며 진료 대기 시간 단축을 위해 스마트 태그 시스템을 모든 검진에 도입한 당신을 위한 맞춤형 병원입니다. 본원은 최신식의 펫시티, 엠알아이, 육십사 채널 엠디씨티 등의 최첨단 장비를 이용하여 기본 종합검진 외에도 다양하고 폭넓은 일 대일 맞춤 검진 서비스를 제공하며 종합검진센터 외에도 종합진료센터를 운영함으로써 내과, 영상의학과, 가정의학과, 정형외과, 산부인과, 피부과, 신경과의 외래 진료를 실시, 보다 다양하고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울중앙의료의원의 종합검진센터에서는 이십 세 이상의 성인이라면 누구나 꼭 필요한 기본 검사로서 성인병과 오 대 암검진으로 구성된 기본 종합검진과 보다 강화된 암검진과 순환기 질환, 갱년기, 비만관리 등의 추가 검사가 이루어지고 치과검진, 스케일링 등이 더해진 정밀 종합검진, 예비부부, 유학생 등을 위한 맞춤형 특화검진 등 개개인에게 맞는 맞춤식 원스톱 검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현대사회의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암이나 뇌, 심장혈관계 질환, 치매 등은 조기 진단과 그에 따른 신속한 치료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서울중앙의료의원이 자부하는 명품 검진 서비스는 최신 장비를 이용한 초정밀 검진으로 개인별 맞춤형 건강비서 프로그램에 의한 고객관리로 최상의 만족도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은 다른 병원에서 구현하기 힘든 진정한 원스톱 서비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검진이나 검사가 끝나고 나면 바로 그 자리에서 혈액검사부터 모든 검사 내용을 본인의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일단 우리 병원에서 검사나 검진을 받게 되시면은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케이비에스에서 선정한 우수 검진기관인 서울중앙의료의원은 개인 건강검진뿐만 아니라 매년 지자체, 관공서, 대기업 등 백여 개 기업의 기업검진 또한 진행하고 있는 고객 질병 예방과 건강관리에 최선을 다하는 종합건강검진 및 헬스케어 부분 국내 최상의 전문 의료기관입니다. 고품격 의료 서비스의 대명사! 명동 서울중앙우체국 내 천오백여 평의 초대형 현대식 시설에서 종합검진과 십여 개과의 협진을 통한 토탈 진료 서비스가 품격 높은 귀하를 위해 펼쳐집니다. 쾌적한 시설과 독립공간을 가진 바쁜 일상 속 당신의 맞춤형 병원. 서울중앙의료의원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